정부가 포용적 사회보장제도 구축을 위한 이 차 사회보장기본계획을 발표합니다. 브리핑 함께 보시죠.
사회복지정책실장의 제이 차 사회보장기본계획 설명이 있은 후에 기자님들 질문에 답변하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병준 사회복지정책실장의 설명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사회복지정책실장 배병준입니다. 저는 오늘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향후 오 년간 사회보장정책의 기본 방향과 중장기 목표, 핵심 과제를 제시하는 제이 차 사회보장기본계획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기본계획은 다른 법령에 따라 수립되는 사회보장에 관한 계획에 우선하는 최상위의 계획으로 현재 수립 시행되고 있는 많은 사회보장 제도들이 이 기본계획에서 제시된 방향성에 따라 일관성 있게 추진되도록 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정부는 계획 수립을 위해 지난 한 해 동안 국민인식조사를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전문가 연구를 실시하는 한편 사회보장위원회 민간위원과 관계부처가 참여하는 추진기획단을 구성하여 초안을 마련하였고 공청회를 통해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제이 차 사회보장기본계획은 다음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모든 국민을 사각지대 없이 보호하는 포용적 사회보장체계의 구축을 사회보장의 패러다임으로 명확히 제시하고 이를 위해 모든 국민의 기본생활 보장, 지역사회 통합 돌봄 체계 구축, 사회보장제도 간 연계 및 조정 강화를 삼 대 추진 전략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러한 방향을 제시하게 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 장기요양보험과 같은 오 대 사회보험과 현금 및 현물 지원을 포함한 다양한 사회서비스 제공 등 핵심적인 사회보장제도의 대부분을 이미 도입하였습니다만 여전히 많은 국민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있고 사회보장제도의 낮은 보편성으로 인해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충분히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향후 오 년간은 사회보장제도의 사각지대 해소, 보장성 강화 등 포용성을 확대하고 제도 간 중복 요인에 대한 점검을 통해 효율성과 효과성을 높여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사회보장제도를 마련하는 데 초점을 두도록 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 제일 차 기본계획은 정책 영역별로 명확한 목표 제시 없이 이백여 개의 세부 과제를 나열했던 반면 제이 차 기본계획은 중장기 정책 목표와 분야별 성과 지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국민의 삶과 밀접한 사 대 핵심 영역에 구십 개 중점 추진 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사회보장의 장기 비전, 기본 원칙 및 전략, 그리고 중장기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이 차 사회보장 기본계획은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포용사회를 장기 비전으로 세 가지 기본 원칙을 설정하였습니다. 첫째, 모든 국민의 기본생활을 포괄적, 보편적으로 보장하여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의 포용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통해 모든 국민의 기본생활을 보장하고 기존의 소득 재산 조사에 의한 선별적 지원에서 탈피해서 개인의 욕구를 기반으로 한 보편적 수당과 사회서비스 이용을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사회 전반에 고용, 교육, 성별 격차를 해소하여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이러한 포용적 사회보장 정책을 통해 개인이 사회적 위험에서 벗어나 혁신의 주체로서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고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자립, 자활할 수 있도록 혁신의 튼튼한 기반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지역사회 통합 돌봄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자기가 살던 곳에서 주거, 돌봄, 요양, 보건의료 등 원하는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하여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보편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특히 노인, 장애인 등에 대한 통합 돌봄 서비스와 관련 산업의 육성을 통해서 돌봄 경제를 활성화함으로써 삶의 질 향상과 사회서비스 분야에서 대규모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함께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봄 경제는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 지역사회 통합돌봄 기본계획을 통해 발표한 바와 같이 주민건강센터, 종합돌봄센터, 케어 연계주택 등 지역사회 중심의 생활기반시설을 확대하고 대규모 집수리 사업의 추진과 전문 인력의 양성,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해 사회적 경제를 육성하며 인공지능, 정보통신기술, 사물인터넷 등 첨단 융복합 기술을 활용한 돌봄 기술을 개발하여 거동이 불편한 노인 장애인 등을 위한 보조기기의 개발과 보급, 스마트홈의 구현 등 독립생활을 지원하는 사회서비스와 제공인력 및 복지기술의 융복합 산업입니다. 사회정책과 경제정책의 창의적 융합 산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국제노동조합연맹에 의하면 세계 십삼 개국에서 지디피의 이 퍼센트를 돌봄 경제에 투입하면 총 육천만 개의 일자리 창출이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어, 미국, 영국, 독일, 일본, 중국, 인도, 브라질 등 세계 주요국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년 초와 이천십칠 년 초에 연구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셋째, 영역별 대상별로 분절 또는 중복되어 있는 사회보장제도의 연계 및 조정을 강화하여 효과성과 효율성을 높이겠습니다. 우리 경제의 저성장 장기화로 인해 재정 여건이 약화되고 있는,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사회보장제도의 지속 가능성 확보를 위해서는 기존 제도의 효율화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사회보장 이용체계 실태조사를 통해 서비스 간 영, 조정, 연계 방안을 마련하고 수요자 중심의 효율적인 이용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이상의 기본 원칙 및 전략을 바탕으로 제이 차 사회보장 기본계획은 경제발전과 사회발전의 균형을 통한 국민 삶의 질 향상을 사회보장제도의 중장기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현재 오이시디 이십팔 위 수준인 삶의 만족도를 이천이십삼 년에 오이시디 평균 수준인 이십 위, 이천사십 년에는 십 위까지 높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 삶과 밀접하게 연결된 사회보장의 사 대 핵심 분야를 고용, 교육, 소득, 건강, 사회서비스로 구분하고 분야별 중장기 목표와 핵심 추진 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고용 교육 분야에서는 고용의 질 개선을 목표로 고용 산재보험 적용 확대 등 일자리 안전망을 확충하고 한국형 실업부조 도입 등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을 강화하며 노동시장 격차를 완화하고 일생활 균형을 달성하겠습니다. 특히 십칠 년 이십이 점 삼 퍼센트였던 저임금 근로자 비중을 이천이십삼 년 십팔 퍼센트, 이천사십 년 십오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축소해 나가겠습니다. 소득보장 분야에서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비수급 빈곤층 축소를 앞당기기 위해 부양의무자 기준 추가 완화를 검토하는 등 공공부조의 역할을 강화하고 근로연령층에 대한 소득보장을 강화하며 일 인 일 연금 및 다층 소-, 노후 소득보장체계의 확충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십칠 년 현재 십칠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빈곤율을 이천이십삼 년에 십오 퍼센트대, 이천사십 년에는 오이시디 평균 수준인 십일 퍼센트대로 낮춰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건강보장 분야에서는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를 지속 추진하고 지역 간 의료격차 해소를 포함한 필수 의료 보장과 지역사회 중심의 예방적 건강관리 체계를 강화하여 건강수명을 십육 년 칠십삼 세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십오 세, 이천사십 년 칠십팔 세로 연장토록 하겠습니다. 사회서비스 분야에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체계의 완성과 사회서비스 인력 양성 및 품질 향상을 통해 지디피 대비 사회서비스 투자 규모를 이천십오 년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이시디 평균 수준인 칠 퍼센트대, 이천사십 년에는 십 퍼센트대까지 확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보장제도의 중복 조정을 위해 사회보장위원회의 정책평가를 강화하고 지역사회 통합돌봄 서비스 확대 요구에 대응하여 서비스 종합 안내를 위해서 읍면동의 케어 안내 창구를 신설하고 시군구의 지역 케어 회의를 신설하는 등 사례 관리를 확대하며 각종 공공센터 간의 연계를 강화하고 복지 위기 가구에 대한 능동적 발굴 체계를 구축하는 등 사회보장 이용 전달 체계의 연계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차세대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구축하는 등 사회보장 정책 분석의 과학화를 통해 사 대 핵심 영역의 정책 추진을 뒷받침할 추진 기반 또한 대폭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제이 차 사회보장 기본계획의 총 소요 재원은 약 삼백삼십이조 원으로 각 소관부처의 국가재정운용계획 및 매년도 예산 요구안에 우선적으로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된 기본계획이 실행력을 가질 수 있도록 연도별 시행계획 수립과 시군구의 지역사회보장계획에 반영토록 하겠으며 향후 수립될 연도별 시행계획의 추진 실적을 매년 평가한 후 미흡한 과제에 대해 개선 방안을 요구하고 그 결과를 다음의 계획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이 차 사회보장 기본계획 수립을 통해 모든 국민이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보호받고 내일에 대한 희망 속에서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는 혁신적 포용국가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